연말 케이비에스 뉴스의 마지막 이름, 이찬원. 단순한 성공을 넘어 방송사의 방향을 바꾼 순간. 이천이십오 년의 끝자락, 케이비에스 뉴스 스튜디오를 밝힌 이름은 단연 하나였다. 바로 이찬원. 그의 이름이 앵커 멘트 사이에서 연말 결산 리포트의 중심에서 반복적으로 호명되던 그날, 방송가 관계자들은 조용히 속삭였다. 이건 히트 뉴스가 아니라 전환점이다. 케이비에스 뉴스는 결코 가볍지 않다. 단순한 화제성이나 인기만으로는 결산 뉴스의 중심에 설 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말을 정리하는 마지막 순간에 이찬원이 등장했다는 사실은 하나의 선언이었다. 트로트 가수의 영역을 넘어 예능인의 경계를 허물고 공영방송이 신뢰하는 인물이 반열에 올랐다는 신호. 시청자들은 뉴스 속 그의 이름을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올해는 이찬원의 해였지. 그리고 며칠 뒤 방송가를 뒤흔든 결정적 뉴스가 전해졌다. 케이비에스의 대표 음악 프로그램 불후의 명곡에서 이찬원이 올해의 최우수 진행자상 후보로 공식 거론된 것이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따로 있었다. 이 후보 자리는 원래, 그리고 오랫동안 신동엽의 이름이 자연스럽게 연상되던 자리였기 때문이다. 이번 결정은 빈자리 메우기가 아니었다. 케이비에스 내부 관계자의 표현은 명확했다. 이번 후보는 대타가 아닙니다. 이찬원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세운 겁니다. 이찬원의 진행은 웃음을 강요하지 않는다. 과장된 리액션도 억지 멘트도 없다. 그 대신 그는 노래하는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엠씨였다. 가수의 숨 고르는 타이밍을 알고 선배의 기억을 존중하며 무대의 주인을 결코 가리지 않는다. 이것이 바로 불후의 명곡 이 그에게 마음을 연 이유다. 기술적으로 더 능숙한 사람도 있었고 말솜씨가 화려한 이도 많았다. 그러나 이찬원은 다르다. 그는 사람의 감정을 소비하지 않는다. 대신 보존한다. 그의 질문은 짧고 침묵은 길다. 그 침묵 속에서 출연자는 스스로 이야기를 꺼낸다. 이것은 훈련이 아니라 사람을 대하는 태도다. 소식이 전해지자 팬 커뮤니티는 들끓었다. 이찬원이 여기까지 올 줄 알았지만 그래도 눈물이 난다. 노래만 잘하는 줄 알았던 사람이 말로도 사람을 울린다. 이 상은 인기상이 아니라 신뢰의 증명이다. 팬들은 말했다. 이 상은 이찬원이 받아야 한다. 그리고 우리는 그 과정을 전부 지켜봤다. 이찬원의 길은 언제나 조심스러웠다. 빠르지 않았고 요란하지도 않았다. 그러나 그는 한 걸음 한 걸음 자기 자리를 넓혀왔다. 무대 위에서는 가수로, 스튜디오에서는 진행자로, 뉴스 속에서는 시대를 대표하는 이름으로.
그 결과 지금의 이찬원이 있다. 아직 수상 여부는 결정되지 않았다. 그러나 이미 많은 이들은 알고 있다. 이찬원은 상을 받기 위해 엠씨가 된 것이 아니라 엠씨라는 자리에 상의 의미를 다시 쓰고 있다는 사실을. 이천이십오 년의 마지막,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을 향한 문 앞에서 케이비에스 뉴스가 선택한 이름, 이찬원. 그 이름은 이제 트로트의 왕자를 넘어 공영방송이 신뢰하는 얼굴로 남게 될 것이다.